여러분 잠깐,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최근에 목 뒤가 뻣뻣하거나 어지럽거나 가끔 심한 두통을 느끼신 분 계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뇌출혈의 전조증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삼십 년째 신경과에서 환자분들을 돌보고 있는 김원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오후 제 진료실에 한 가족이 울며불며 뛰어들어왔습니다. 육십오 세 아버지가 아침에 머리가 조금 아프다고 하시더니 삼십 분 후에 의식을 잃고 쓰러지신 거예요. 응급실에서 씨티를 찍어보니까 뇌 전체에 피가 차 있었습니다. 뇌출혈이었어요. 가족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더군요. 선생님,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런 일이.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이분은 삼 년 전부터 뇌동맥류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어요. 왜냐하면 검진을 받지 않으셨거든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나는 아직 괜찮아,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뇌경색은 사망률이 약 오 퍼센트 정도인데 뇌출혈은 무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열 명 중 네 명에서 다섯 명이 생명을 잃는다는 뜻이에요. 그것도 갑자기 아무 준비도 못한 채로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제가 삼십 년 동안 수많은 뇌출혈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낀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이분이 조금만 일찍 이 방법을 알았더라면 이런 아쉬움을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여러분께 무료로 아낌없이 공개하려고 합니다. 뇌출혈을 평생 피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요. 혹시 주변에 오십 세 이상인 가족분이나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만약 이런 생명을 살리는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제 가족들도 모두 실천하고 있는 이 방법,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간단한 체크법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부터 당장 뇌출혈 위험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자, 먼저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오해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뇌출혈은 갑자기 오는 병이니까 미리 막을 수 없다.
이건 완전히 틀렸습니다. 제가 실제 환자분 한 분 예를 들어 드릴게요. 지난해 제게 오신 육십팔 세 박씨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평소 난 혈관이 튼튼하다, 혈압도 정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화장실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응급실로 오셔서 씨티를 찍어보니까 뇌 속에 계란 크기만 한 출혈이 있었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뇌동맥류 파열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 뇌동맥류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마 몇 년, 길게는 십 년 전부터 서서히 부풀어 오르고 있었을 겁니다. 만약 이분이 정기검진을 받으셨다면 엠알에이 검사 한 번만 받으셨어도 작은 상태에서 발견해서 간단한 시술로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두 번째 오해. 혈관이 튼튼하면 뇌출혈은 안 생긴다. 이것도 맞지 않아요. 물론 혈관이 튼튼한 게 좋죠. 하지만 뇌혈관은 다른 혈관과 달라요. 뇌는 두개골로 둘러싸인 밀폐된 공간이거든요. 심장이나 다른 장기는 피가 새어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서 버틸 수 있어요. 하지만 뇌는 조그만 출혈이라도 압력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주변 뇌조직을 압박해요. 그래서 혈관이 튼튼하니까 괜찮다가 아니라 혈관에 이상이 없는지 미리미리 확인해야 한다는 게 맞습니다. 세 번째 오해. 증상이 있을 때 검진 받으면 된다. 여러분, 뇌출혈이 무서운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는 거죠. 머리가 아프다, 어지럽다, 이런 증상들은 뇌출혈 직전이나 이미 시작된 후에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때는 이미 골든타임을 놓친 상황이에요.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뇌는 증상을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뇌출혈이 왜 생기는지 그 원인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뇌출혈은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뉩니다. 첫 번째, 작은 혈관이 터지는 경우. 이건 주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생활습관병 때문이에요. 혈관벽이 서서히 약해지다가 결국 터지는 거죠. 육십구 세 최씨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혈압약을 드시긴 했는데 가끔씩 드시다 말다 하셨어요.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서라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혈압이라는 게 우리 기분이나 컨디션과는 상관없이 이십사 시간 혈관을 때리고 있어요. 특히 새벽 시간대에 혈압이 급상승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약효가 떨어져 있으면 위험해집니다. 결국 이 할머니도 새벽에 화장실 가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고 작은 뇌혈관 파열로 인한 뇌출혈이었어요. 두 번째, 큰 혈관이 부풀어서 터지는 경우. 이게 바로 뇌동맥류 파열인데요. 이건 젊은 사람에게도 갑자기 올 수 있어요. 사십오 세 직장인 남성 환자분 이야기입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는데 회사에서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다가 갑자기 망치로 뒤통수를 맞는 것 같은 극심한 두통이 왔다고 하세요. 응급실로 오셔서 검사해보니 뇌동맥류 파열로 인한 지주막 하출혈이었어요. 다행히 빨리 오셔서 수술로 생명은 구했지만 몇 달간 재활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뇌동맥류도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마 태어날 때부터 있었거나 아주 어릴 때부터 서서히 자라온 것 같아요. 만약 정기검진을 통해 미리 발견했다면 코일 색전술이나 클립 결찰술 같은 간단한 시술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럼 뇌출혈이 왜 이렇게 위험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뇌는 물처럼 부드러운 조직이에요. 그래서 압력에 매우 약합니다. 다른 장기는 피가 새어도 압박붕대를 감거나 수술로 꿰맬 수 있지만 뇌는 그럴 수 없어요. 뇌 속에서 피가 새면 세 가지 문제가 생겨요. 첫째, 물리적 압박. 피덩어리가 주변 뇌조직을 눌러서 산소와 영양 공급을 차단해요. 둘째, 화학적 독성. 혈액 속 철분이나 단백질이 뇌세포에는 독으로 작용해요. 셋째, 과도한 염증 반응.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적군이 침입했다고 착각해서 정상 뇌조직까지 공격해요. 그래서 뇌출혈은 수술로 깨끗이 고치는 병이 아니라 처음부터 안 생기게 해야 하는 병입니다. 이제 뇌출혈의 위험 요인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위험 요인, 고혈압. 고혈압이 뇌출혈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정상 혈압은 백이십, 팔십 이하인데 백사십, 구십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해요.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어요. 병원에서 재면 높게 나오니까 집에서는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는 정반대예요. 집에서 재는 혈압이 더 정확해요. 왜냐하면 긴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측정하기 때문이거든요. 제가 권하는 혈압 측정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소변을 본 후 오 분 정도 앉아 있다가 측정하세요. 그리고 저녁에도 한번. 이렇게 일주일 정도 재서 평균을 내보세요. 두 번째 위험 요인, 당뇨병. 당뇨병이 있으면 혈관벽이 약해져요. 특히 작은 혈관들이 먼저 손상을 받는데 뇌혈관도 예외가 아니에요. 공복혈당이 백이십육 이상이거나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면 당뇨병으로 진단합니다.
하지만 그 전 단계인 당뇨 전 단계부터도 혈관 손상이 시작돼요. 세 번째 위험 요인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혈관벽에 기름때가 끼어요. 그러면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게 되죠. 총 콜레스테롤 이백사십 이상, 엘디엘 콜레스테롤 백육십 이상이면 위험해요. 하지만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높을수록 좋아요. 네 번째 위험 요인 흡연. 담배는 혈관에 치명적이에요. 니코틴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일산화탄소가 산소 운반을 방해해요. 또 혈액을 끈끈하게 만들어서 혈전 위험도 높여요. 실제로 담배를 끊으면 일 년 내에 뇌출혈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오 년 후에는 비흡연자와 거의 같은 수준이 돼요. 다섯 번째 위험 요인 과도한 음주. 적당한 음주는 괜찮다고 하지만 적당한의 기준이 중요해요. 하루 소주 한 잔, 맥주 일 캔 정도가 적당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는 술을 잘 마시니까 괜찮다고 하세요. 하지만 술을 잘 마신다는 건 간이 술을 잘 분해한다는 뜻이지 혈관이 술에 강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과음을 하면 혈압이 급상승하고 혈액 응고 기능에도 문제가 생겨요. 여섯 번째 위험 요인 스트레스. 만성 스트레스는 혈관을 지속적으로 긴장 상태로 만들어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되면서 혈관벽을 손상시키죠. 특히 화를 자주 내거나 성격이 급한 분들이 위험해요. A형 성격이라고 하는데 이런 분들은 혈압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해야 해요. 일곱 번째 위험 요인 가족력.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중에 뇌출혈을 경험한 분이 있다면 여러분도 위험도가 높아져요. 유전적으로 혈관 구조가 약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가족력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뇌출혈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다른 위험 요인들을 잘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다음 항목 중에서 해당하는 게 몇 개나 있는지 세어보세요. 혈압이 백사십, 구십 이상이다. 당뇨병이 있거나 공복혈당이 백십 이상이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 현재 담배를 피우고 있다. 주 삼 회 이상 과음을 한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가족 중에 뇌출혈 환자가 있다. 오십 세 이상이다. 체중이 비만이다. 운동을 거의 안 한다. 세 개 이상 해당하면 뇌출혈 고위험군이에요. 꼭 정기검진을 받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뇌출혈을 예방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기검진 엠알에이는 필수. 사십 세가 넘으면 엠알에이 검사를 꼭 받으세요. 엠알아이는 뇌의 조직을 보는 거고 엠알에이는 뇌혈관을 보는 검사예요. 엠알에이에서는 뇌동맥류를 수 밀리미터 크기에서도 발견할 수 있어요. 작은 상태에서 발견하면 간단한 시술로도 치료가 가능해요. 검진센터를 선택할 때는 삼 테슬라 이상의 고성능 엠알아이 장비가 있는 곳을 추천해요. 화질이 더 선명해서 작은 이상도 잘 찾아낼 수 있거든요. 얼마나 자주 받아야 하냐고요? 정상이면 삼 년에서 오 년마다, 작은 뇌동맥류가 발견되면 일 년에서 이 년마다 추적 검사를 받는 게 좋아요. 두 번째, 혈압관리의 정석. 집에서 혈압계를 하나 장만하세요. 요즘 전자혈압계가 정확도가 좋아요. 팔뚝형으로 선택하시고 손목형은 오차가 클 수 있어요. 측정할 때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측정 삼십 분 전에는 담배, 커피, 운동을 피하세요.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한 후 측정하세요. 팔을 심장 높이에 놓고 측정하세요. 두 번에서 세 번 측정해서 평균을 내세요. 목표 혈압은 백이십 팔십 이하예요. 하지만 너무 갑자기 낮추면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서서히 낮춰야 해요. 혈압약을 처방받으시면 꼭 규칙적으로 드세요. 오늘은 컨디션이 좋으니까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서라고 하시면 안 돼요. 혈압은 우리 컨디션과 상관없이 이십사 시간 혈관을 압박하고 있거든요. 세 번째, 당뇨와 고지혈증 관리. 당뇨 관리는 식단이 가장 중요해요. 흰 쌀밥보다는 현미나 잡곡밥을 드세요. 단순당 섭취를 줄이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많이 드세요. 혈당을 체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공복혈당 백 이하, 식후 이 시간 혈당 백사십 이하가 목표예요. 그리고 삼 개월마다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아서 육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세요. 고지혈증은 기름진 음식, 특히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을 줄여야 해요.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는 가능한 피하고 견과류나 생선처럼 좋은 지방을 드세요. 네 번째, 생활습관 개선. 운동 일주일에 삼 오 회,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이 좋아요. 무리한 근력 운동보다는 꾸준한 유산소 운동이 혈관 건강에 더 좋아요. 금연 담배는 무조건 끊으세요. 금연 후 일 년이면 뇌출혈 위험이 절반으로 오 년 후에는 비흡연자와 거의 같은 수준이 돼요. 절주 하루 소주 한 잔, 맥주 일 캔 이하로 제한하세요. 가능하면 금주가 최선이에요. 체중 관리하세요. 복부 비만이 특히 위험해요. 다섯 번째, 식단 관리. 나트륨 섭취를 줄이세요. 하루 오 그램 이하가 목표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 십 그램 정도 섭취해요.
국물 요리를 줄이고 채소를 많이 드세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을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드세요. 등푸른 생선이 특히 좋아요. 견과류도 하루 한 줌 정도 드시면 좋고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다양하게 드세요. 블루베리, 토마토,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것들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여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혈관을 지속적으로 긴장시켜요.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으세요. 명상, 요가, 산책, 취미활동 뭐든지 좋아요. 특히 화를 자주 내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화가 날 때는 잠깐 심호흡을 하고 십까지 세어보세요. 그러면 혈압 상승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뇌출혈 응급 상황을 인식하고 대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뇌출혈의 전조증상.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 망치로 맞는 것 같은 한쪽 팔다리 마비나 감각 저하, 말이 어눌해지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말, 시야 장애나 복시, 어지러움, 보행장애, 의식 저하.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나타나면 지체 없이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혈관성 두통은 일반 두통과 달라요. 살면서 느껴본 적 없는 두통이라고 표현하는 분들이 많아요. 응급실에 갈 때 주의사항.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약 리스트를 가져가세요. 의식이 없는 환자는 기도를 확보하고 토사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함부로 혈압약을 더 먹이면 안 돼요. 의료진이 올 때까지 안정을 취하세요. 가족들이 알아야 할 것들. 가족력이 있다면 형제 자매들도 함께 검진을 받으세요. 뇌동맥류는 유전적 경향이 있거든요. 평소에 혈압약, 당뇨약 복용 여부를 파악해 두세요. 응급 상황에서 의료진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해요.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뇌출혈은 분명히 무서운 병이에요. 하지만 충분히 예방 가능한 병이기도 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사십 세 이상이면 엠알에이 검사를 받으세요. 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철저히 관리하세요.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세요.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 주의하세요. 이 다섯 가지만 잘 지키면 뇌출혈을 평생 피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혈압계 하나 사서 혈압을 재보시고 담배를 피우신다면 오늘부터 끊으세요. 그리고 가까운 병원에 엠알에이 검진 예약을 잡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지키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